민혁 마누라님입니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어제 느꼈어요. 전 정말 오빠들이 잘생겨서 좋아요. 잘생긴 건 늘 짜릿해. 새로워 질리지 않아. 암튼 잘생긴 사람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심지어 이렇게까지 해? 이래서 좋은 거였어요. 퇴사하고 싶을 때마다 오빠들 보며 정신 차려요. 이렇게 생긴 사람들도 열심히 인생을 사는데 나도 열심히 살아야지. 오늘도 제 퇴사 욕구를 막아주는 퇴사 요정들. 행복해야 해요. 보고 싶으니까.
한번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오늘 바람이 전해준 소리. 당신은 멋져. 아무튼 누군지 몰라도. 와, 멋있다.
뭐예요?
약간 바 같은 느낌인데요?
아, 이분이 다니는 회사 간판이에요?
아니겠죠.
아, all kinds of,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이런 회사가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저 뭐 이런 회사 있으면 혹시 죄송한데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니지 않을까. 그래도 아래 저 드링크랑 써 있는데 뮤직 스테이지 써 있는데 약간 라이브 바 같은.